야, 우리 잠깐만. <laughs> 이거 연습 게임 좀 해볼까? 잠깐만요. <laughs> 이거, 이거 한 번만. 십 퍼 한 장이 육십 퍼 네 장인가요? 아니면 육십 퍼 다섯 장인가요? 여기서 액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육십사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씨발. 야, 잠깐만. <laughs> 야, 여기도 액땜했어. 야, 여, <laughs> 여기도 액땜해서 다시 해볼게. 근데 자신감 있게 떵떵거리는 것보단 불안해하는 게 더 그 확률 높은 거 알죠? 그 자신감 있게 떵떵거리면은 그 실패할 확률이 더 높아. 오, 쟤 많이 구하셨네. 아, 나 물리방어력 한 장 더 있긴 함. 이카마. 아, 이속으로 구하셨어. 아니, 이속으로 하겠지, 당연히. 망지. 일단 네 장만 하시는 건가? 아, 정말 떨린다. 야, 대형 유튜버들은 그냥 이거, 와, 진짜 이거 얼마나 떨릴까? 야, 대신, 이게 내게 아니잖아, 이거는. 남의 거 해주는데 왜 이렇게 떨리냐? 자기 거 할 때는 얼마나 떨리는 거야, 그러면? 나는 근데 금손이고 똥손이고가 아니라 그냥 작을 해본 적이 두 번밖에 없음. 하나는 그 황월 럭키스당 팔 작, 아, 공팔. 그거랑 육십 퍼 환갑총 삼 작, 그거밖에 없음. 아니, 한 번 더 있네. 그거 씨발 만들기 전에 내가 <laughs> 장공 두 장 질렀는데 두 장 다 터진 거. 근데 그러고 뛰었잖아, 공팔. 아, 나도 존나 떨려. 아, 저거 살생하지 마. 지나가면서 어벤져 쓰지 마. 살생하는 자에게는 부정이 있나니. 이 새끼 앞에서요? 야, 그, 야, 내가 너 저번에 도와준 거 알지? 너네 아내 그 독두꺼비 무섭다 해가지고, 어? 독두꺼비 오십 마리 잡아주고 내가 네, 어? 아내 구해줬잖아. 예. 님, 마지막 질문. 롤링썬더 진짜 해도 되나요? 자, 일단은 이카망 보이게. 이카망 착용하고, 네, 착용했죠? 보이죠, 여기? 하지만 나는 일단 첫 장은 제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잘못 바르면 좆되니까 이거 좀 이렇게 떨어져 놓을게요. 잠깐만. 캐릭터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드릴게. 짠! 지금 흐름이냐, 아니냐. 아니, 한 장만 더 볼게. 한 장을 보고, 뭐야. 오케이! 한 장, 한 장을 더 봐. 한 장을 더 보고 이제 흐름을 봐. 그, 그렇지. 이제 끼고 망지를 따! 따! 좋아, 이 장, 이 장. 자, 이거 재물 한 번만 더 해볼게. 슛! 시작! 이, 야, 이제, 이제, 이제 좀 터뜨려야 돼. 잠깐만. 이제, 이제, 이제 터뜨려야 되거든요? 자. 파란색을 끼면 이카망인 줄 알고 안 붙지 않을까? 브금 새로 시작하면 다시 할게요. 아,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시작할 때, 따. 그렇지! 한 장 더, 따! 흐름으로, 따! 시작! 개 지랄을 하네, 씨발, 진짜. 아, 어쨌든 인트 팔, 아, 참. 인트 팔. 아니, 근데, 아, 이거, 아니, 너무, 아니, 육십 퍼센트 사 연속 실패는 에바지. 아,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아, 육십 퍼센트 사작은 진짜, 아, 애가 육십 퍼센트 사작이 아니라 사 연속 실패는 진짜 아니지. 아, 그래도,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인트 팔. 아, 근데 너무 아깝다. 마지막에 안 붙어서. 아이고, 아무튼, 축하드려요. 예, 축하드려도 되는 거죠? 인트 팔이면은. 아, 미안해요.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진짜. 아, 이거 파란색, 이카망인, 아, 잠깐만, 이거 벗어야지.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이카망인 줄 알고, 어? 실패하게 하려는 그 심리전 진짜 좋았는데. 아이고, 소원애들 고마워요. 아유, 아닙니다. 저야말로 방송권 주셔서 고맙고. 나 이거 한 번만 검색해. 인트팔 얼마예요? 이카루스? 이, 잠깐만. 인트 십이 사천이야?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아, 아무튼, 축하드려요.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아, 아깝다, 진짜. 사 연속 실패, 씨발. <laughs> 자, 이제 돌아가서, 이제, 노족부, 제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 만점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본캐를 하고, 이제 만점을 못 받으면, 이제 레인저로 넘어가서, 레인저를 했는데, 그것도 만점을 못 받으면은, 이제 앵두로 넘어가서, 그것도 하고, 근데 또 만점을 못 받는다? 그러면 이제, 제가 그, 그 cleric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레벨, 루타용이라서 경험치를 레벨업을 안 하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하겠습니다.
성태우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씨발, 전자녀. <laughs> 제가 그 리액션으로 창구 목소리로 리액션 해드릴게요. 아, 성태호님, 열일곱 번째 팬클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했어요. 방금 끝났어, 방금. 자, 노족보 스피드 퀴즈 만점 도전. 오늘 마지막 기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자, 그라운테니, 포터, 리게이터. 저 일단 잠깐 채팅창 볼까요? 훈련용 나무 인형, 스톤 골렘, 돼지와 함께 주문 맞춤법, 할리, 스토니언, 핀군, 안드레아, 주니어 발로, 후버 할때, 마스터 소울테니, 맞죠? 레고, 레고르, 함, 돌고래, 우기, 주먹 펴고 일어서, 미안, 창, 롬바드, 노란 왕도깨비, 크로코, 익스골렘, 기디원, 주니어 스폰볼, 오뚜기 일꾼 칠, 호환수 피, 피그미, 크로노스, 미니 아니었나 아까? 나이스! 메소레인저 그린, 웨어울프, 크립, 클로이, 드레이크, 오뚜기 일꾼 구, 오공, 흑적, 주황버섯, 마운틴, 우기, 루나픽시, 비냐풀자, 주니어 불도, 슈미, 사이지, 한유미, 다크리티, 그리스튼, 아, 리스튼, 리스튼, 요정 마르, 윈스턴, 오한네스.
이거, 이거지! 만점! 나이스. 아, 이걸 한 번에 성공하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성공하냐. 백십 단점. 나이스. 다른 거 이제 부담 없이 해도 되겠다. 마지막 과일 생크림 케이크. 구보. 사십구 문제. 아, 아깝다. Good. 여기 마-, 야시장 브금 고트니까 브금은 안 틀게요. 오케이. 자, 일단은 가볍게 한 장 따. 다섯 장까지 터뜨릴게요. 아, 씨발, 좆됐다. 어? 아, 이거 씨발, 재물, 아, 재물 부족한데, 이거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만 더. 아, 지금, 지금 해야 돼. 재물이 별로 없어. 나도 십 퍼가 없어가지고. 따. 혹시 재물 더 있으세요? <laughs> 따. 그냥 다 실패해, 그냥. 다 실패하고. 이거 지금 고합니까? 아니면, 어떡합니까? 고합니까? 아니면 재물 더 구해오실래요? 지르세요, 하나? 갑니다. 장갑 어딨어? 나 이거 치워? 혹시 몰라. 롤링 썬더 지작! 아! 아이씨. 아, 네, 안 붙을 거 알고 있었어, 이거. 어, 이거는, 이것도 빨리빨리 끝냅시다. 다시 구 문제. 제 이름 뭐더라? 저희한테 무에타이 끈을 주셨어요. 보이세요? <laughs> 씨발. 개가리. 일단은, 망토에 좀 지릅시다. 자, 가볼게요. 아, 이거 잠깐, 이거, 이거 불평타거든? 꺼지고. 자, 이게 똑바로 서 있으면은, 자, 선글라스도 벗고, 절 한번 하고, 자, 일단 캐, 캐릭터 보이게. 일단 하나를, 아, 네 장 제작. 둘, 셋, 넷. 어, 넷. 뭐야. 아, 씨발, 엎으셨구나. 두 장 더 질러, 그냥. 하나, 둘.
하나, 아? 아씨, 어떡하지? 아, 야, 결단 낼게요. 이 부금이 문제네. 네 장 다 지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건 질러. 이건 질러야 돼. 원래 내 걸로 갈아 끼고. 멋있어. 뭐라 뭐라 하고. 제발! 아! 오! 이런 미친! 미친! 이런 씨발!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이고, 아이고, 와, 잠깐만, 나 이거 벗어야 돼. 잠깐만. 나 이거 벗어야 돼, 벗어야 돼, 잠깐만. 아니, 이거. 와, 이거 진짜. 와, 니마. 니마, 축하드려요. 근데 방금 이백 아니었나요? <laughs> 아, 장난, 장난이고. 와, 대박. 인트심 메꿨어. 아, 축하드려요, 진짜. 나이스. 아, 이백만 원 고마워요, 진짜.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하나, 이거 뭐야. 니마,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하나 덜 드렸어, 이거. 아, 이게, 이게 된다고? 강화는? 캐튜브. 어, 진짜. 다, 다리 뻗고 잘 자겠네요. 아, 야, 덕분에 도파민 진짜 잘 느끼고 갑니다. 설마 이때 머시마? 설마 이때 머시마에서 일 비? 아, 나 목 쉬었어, 씨발. 아. 머시마 뜨냐? 페어리 잡아야지 뜨거든요? 어, 나왔다. 잘 먹겠습니다. 롤링 썬더 일 비. 롤링 썬더 일 비. 오! 왜, 씨발! 이거 잠깐! 어?
아, 주문서 떴는데? 이게 진짜예요? 슛! 존민! 와, 씨발. 나, 나, 나 지금 어, 땀나는데, 나 지금 막? 흐름 끊기지 마. 흐름 끊기지 마. 아, 일단 페어리 나오는 거 보니까 뜰 것 같거든요? 아, 안 뜨면 어쩔 수 없고. 어. 야. 야, 이 새끼야. 어, 그치. 뜰 리가 없지. 아, 내가 오늘 세 시간 자고 존나 바쁘게 일하다가 원래 방송 킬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대리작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게 됐네요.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고 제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여러분 안녕.